여러분, 제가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소름 끼치는 실화입니다. 김 간병인, 그 서류를 왜 베개 밑에 숨기고 있는 거지? 제가 눈을 감은 척하며 그녀의 움직임을 지켜보고 있을 때였어요. 새벽 세 시, 병실은 고요했고 복도에서 들려오는 간호사들의 발걸음 소리만이 적막을 깨뜨리고 있었죠. 삼 년 동안 저를 돌봐준 김미숙 간병인이 제 침대 옆 서랍을 뒤지고 있었거든요. 그녀의 손에 들린 것은 분명 제 유언장 사본이었습니다. 이상하다. 왜 하필 지금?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이름은 박철수입니다. 올해 칠십팔 세로 사십 년간 은행에서 일하며 지점장까지 역임했어요. 은퇴 후 십 년을 건강하게 지내다가 삼 년 전 뇌경색으로 쓰러진 뒤 이 병실에서 지내고 있었죠. 처음 김미숙 간병인을 만난 건 삼 년 전 가을이었는데요. 오십 대 초반의 그녀는 차분하고 세심했습니다. 제 약 시간을 정확히 챙겨주고 혈압을 체크하며 무엇보다 저와 대화를 나누는 것을 좋아했거든요.
박 사장님, 젊은 시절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은행에서 일했네. 사십 년 동안 말이야. 그때는 단순한 호기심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말이죠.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의 질문이 점점 구체적으로 변하더라고요. 자식들은 몇 명인지, 재산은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유언장은 써놨는지까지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저는 외로운 노인이 된 탓에 그녀의 관심이 반가웠습니다. 무엇보다 제 두 아들은 각각 미국과 독일에 살고 있어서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밖에 보지 못했거든요. 사장님, 혹시 유언장 같은 건 미리 준비해 두셨어요? 요즘엔 미리미리 준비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육 개월 전쯤 그녀가 던진 이 질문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다고 지금 생각해보니 그래요.
박 사장님, 제가 아는 변호사 선생님이 계신데 한번 상담받아 보시는 게 어떨까요? 요즘 법이 많이 바뀌어서 예전에 쓴 유언장은 효력이 없을 수도 있대요.
김 간병인이 이렇게 제안했어요. 저는 이미 십 년 전에 신뢰하는 이종섭 변호사를 통해 유언장을 작성해둔 상태였거든요. 재산의 팔십 퍼센트는 두 아들에게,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자선단체에 기부하는 내용이었어요. 괜찮네. 현재 유언장도 충분히 효력이 있어. 이렇게 대답했는데도 그녀는 포기하지 않더라고요.
사장님, 정말로 한 번만 확인해 보세요. 제가 모시는 다른 어르신도 이 변호사님께 상담받고 나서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름은 정태현 변호사님이에요.
결국 저는 그녀의 성화에 못 이겨 정태현 변호사를 만나기로 했어요. 사흘 후 그가 병실로 찾아왔는데요. 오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말끔한 외모의 남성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 사장님. 정태현 변호사입니다.
첫인상은 나쁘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러분, 대화를 나누면서 이상한 점들을 발견하기 시작했거든요.
기존 유언장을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서랍에서 유언장 사본을 꺼내 그에게 건넸어요. 그런데 그가 꼼꼼히 읽어보더니 고개를 젓는 거예요.
이건 문제가 있습니다. 우선 증인 서명이 법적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고 재산 목록도 너무 애매하게 기재되어 있어요. 특히 부동산 표기 방식이 현행법에 맞지 않습니다.
정말 그런 걸까요? 이종섭 변호사는 사십 년 경력의 베테랑인데 말이죠. 하지만 법이 바뀌었다면 모를 일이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
새로 작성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여러분, 정태현 변호사가 가져온 새 유언장 초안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기존 유언장과 내용이 완전히 달랐거든요. 재산의 오십 퍼센트는 두 아들에게, 삼십 퍼센트는 김미숙 간병인에게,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자선단체에 기부한다는 내용이었어요. 잠깐! 이건 내가 말한 내용과 다른데!
아, 그게 김간병인께서 사장님을 삼 년 동안 정성껏 돌봐드린 것에 대한 보답으로 일부 재산을 물려주고 싶다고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저는 김 간병인을 쳐다봤어요. 그녀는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사장님, 그런 말씀 하신 적 없으세요? 지난주에 제가 감기 걸렸을 때 걱정해 주시면서.
그런 말 한 적 없어! 분위기가 어색해졌죠. 정태현 변호사가 급하게 말을 이었어요.
아, 그럼 제가 잘못 이해한 것 같네요. 다시 수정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날 밤에 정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화장실에 가려고 침대에서 일어나다가 복도에서 들려오는 목소리 때문에 멈춰 서게 되었거든요.
정 변호사님, 계획대로 되지 않고 있어요. 박 사장님이 의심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김 간병인의 목소리였어요.
진정하세요. 시간을 두고 천천히 설득하면 됩니다. 급하게 하면 오히려 들통날 수 있어요.
정태현 변호사의 목소리가 들려왔죠.
하지만 언제까지 기다려야 해요? 벌써 육 개월째잖아요.
조급해하지 마세요. 우리가 지금까지 투자한 시간을 생각해 보세요. 성공하면 몇십억이에요.
여러분, 저는 숨을 죽이고 그들의 대화를 들었어요. 몇십억? 제 재산을 노리고 있었던 거였죠. 다음 날부터 저는 조심스럽게 그들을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겉으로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면서 말이죠. 김 간병인은 평소와 똑같이 친절했어요. 약을 챙겨주고 식사를 도와주고 대화를 나누었죠. 하지만 이제는 그녀의 모든 행동이 의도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사장님, 요즘 몸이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그런데 혹시 기억력은 어떠세요? 가끔 깜빡하시는 일은 없으시고요?
왜 그런 걸 물어보나?
아, 그냥요. 나이가 드시면 누구나 그럴 수 있으니까요. 혹시 중요한 일을 결정하실 때는 저한테도 말씀해 주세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여러분, 그녀가 제 판단력을 의심받게 만들려는 것 같았어요. 나중에 유언장 작성 능력이 없었다고 주장하려는 것 같더라고요. 일주일 후 정태현 변호사가 다시 찾아왔어요.
사장님, 유언장 제작 선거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아직 생각 중이야.
너무 오래 미루시면 안 됩니다. 혹시 상황이 급변할 수도 있으니까요.
상황이 급변한다고요? 무슨 뜻일까요? 무슨 상황 말인가?
아, 그게. 혹시 몸에 무리가 오거나 하면 그런 일은 없겠지만요.
여러분, 그의 말은 은근한 협박처럼 들렸어요. 그래서 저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증거를 수집하기로 한 거예요. 며칠 후 큰아들 박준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아들아, 아버지다.
아버지, 안녕하세요. 몸은 어떠세요?
괜찮다. 그런데 부탁이 하나 있다. 작은 녹음기를 하나 구해줄 수 있을까?
요즘 간병인과 대화할 때가 많은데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녹음해두고 싶어서.
녹음기요. 스마트폰으로도 녹음이 되는데.
그런 복잡한 건 모르겠고 간단한 녹음기로 해줘. 삼 일 후 큰아들이 작은 녹음기를 가져다 주었어요. 손바닥만 한 크기로 조작이 간단했죠.
아버지, 이 버튼만 누르시면 녹음이 시작되고 한 번 더 누르면 정지돼요. 배터리는 열 시간 정도 지속됩니다.
고맙다. 그날부터 저는 녹음기를 베개 밑에 숨겨두고 기회가 될 때마다 녹음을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 주일 정도 지났을 때 드디어 결정적인 증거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열한 시쯤 김간병인이 정태현 변호사와 통화를 하고 있었어요. 저는 잠든 척하며 녹음기를 작동시켰죠.
정 변호사님, 박 사장님이 계속 버티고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김간병인님, 이제는 좀 더 강하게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강하게요?
네. 건강 상태를 이용하는 겁니다. 혈압약을 조금씩 줄여서 컨디션을 나쁘게 만든 다음 응급 상황을 연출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등골이 오싹해졌어요. 이들이 제 건강까지 해치려 한다는 거잖아요?
그, 그러면 정말 위험하지 않을까요?
적당히 조절하면 됩니다. 의식을 잃을 정도로만 하고 그 상황에서 유언장에 서명을 받는 거예요. 나중에 문제가 되면 의식이 있을 때 서명했다고 주장하면 되고요.
정말 괜찮을까요?
김간병인님, 지금까지 얼마나 노력했는지 생각해 보세요. 삼 년 동안 그 고집 센 노인을 돌보면서 얼마나 힘들었어요? 이제 결실을 맺을 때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 순간 온몸이 떨렸어요. 삼 년 동안 저를 돌봐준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사실은 제 재산만 노리고 있었던 거였죠. 다음 날, 저는 평소와 다름없이 행동했어요. 김 간병인이 혈압약을 가져왔을 때도 순순히 먹는 척했죠. 하지만 실제로는 혀 밑에 숨겨뒀다가 나중에 뱉어냈어요.
사장님, 오늘은 어떠세요? 좀 피곤해 보이시는데.
김 간병인이 걱정하는 척했지만 저는 이제 그녀의 진짜 속마음을 알고 있었거든요. 괜찮아. 그냥 좀 어지러워서.
아, 그러시구나. 혹시 혈압이 높아진 건 아닐까요? 한번 재보시죠.
그녀가 혈압계를 가져왔어요. 당연히 혈압약을 제대로 먹지 않았으니 수치가 높게 나올 수밖에 없었죠.
어머, 사장님, 혈압이 많이 높으시네요. 괜찮으신가요?
음, 좀 이상하네.
혹시 스트레스 받으실 일이 있으셨나요? 아니면 유언장 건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가요?
여러분, 이렇게 자연스럽게 유언장 얘기로 유도하더라고요. 사흘 후 저는 연기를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서 어지러움을 호소했죠. 김간병인, 오늘 아침부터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
어머, 사장님, 괜찮으신가요? 혹시 또 혈압이?
그녀의 눈에서 기대감이 번뜩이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혈압약을 좀 더 먹어야 하나?
아니에요, 사장님. 오히려 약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일단 상황을 지켜보시죠.
여러분, 그녀는 제가 더 악화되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점심시간쯤 저는 본격적인 연기를 시작했어요. 갑자기 호흡이 가빠지는 척하면서 가슴을 움켜쥐었죠. 김, 김, 간병인, 숨이, 숨이 안 쉬어져!
어머, 사장님, 괜찮으세요?
하지만 그녀는 즉시 응급실로 데려가려고 하지 않더라고요. 대신 이렇게 말했어요.
사장님, 일단 진정하시고요. 제가 정 변호사님께 연락드릴게요. 혹시 모르니까 중요한 일은 미리미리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이거였어요. 그녀가 기다리던 순간이었던 거죠. 삼십 분 후 정태현 변호사가 병실에 나타났어요. 저는 여전히 괴로워하는 척했죠.
박 사장님, 괜찮으세요? 김 간병인님이 급하게 연락 주셔서.
정, 정 변호사님, 갑자기 몸이 너무 안 좋아요.
그렇다면 더 이상 미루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유언장을 새로 작성하시는 게
하지만 제가 지금 정신이 멀쩡한지.
괜찮습니다. 의식이 있으시니까 법적으로 문제 없어요.
여러분, 이때 저는 베개 밑에 녹음기를 작동시켰어요. 김 간병인이 새 유언장을 들고 왔어요. 이번에는 재산의 오십 퍼센트가 김미숙에게 삼십 퍼센트가 두 아들에게, 이십 퍼센트가 자선단체에 가도록 되어 있었어요.
사장님, 서명만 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내용이 정말...
사장님께서 김간병인님께 너무 고마워하셨잖아요. 삼 년 동안 정성껏 돌봐드린 분에게 보답을 하시는 거예요.
정태현 변호사가 설득했어요.
맞아요, 사장님. 제가 얼마나 사장님을 위해서.
김 간병인도 거들었죠. 그때 저는 연기를 중단했어요. 김 간병인, 정 변호사님. 갑자기 제가 정상적으로 말하자 두 사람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사장님, 갑자기 어떻게?
삼 년 동안 정성껏 돌봐주신 김 간병인님, 그리고 친절하게 법률 상담을 해주신 정 변호사님. 여러분이 나눈 대화를 모두 녹음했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 두 사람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하는 것을 보았어요.
무, 무슨 말씀이세요?
김 간병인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죠. 저는 베개 밑에서 녹음기를 꺼내 재생 버튼을 눌렀어요.
혈압약을 조금씩 줄여서 컨디션을 나쁘게 만든 다음 응급 상황을 연출하는 거예요.
녹음된 그들의 목소리가 병실에 울려 퍼졌어요.
적당히 조절하면 됩니다. 의식을 잃을 정도로만 하고.
정태현 변호사의 목소리까지.
이, 이건.
조용히 하세요. 아직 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녹음을 재생했어요.
삼 년 동안 그 고집 센 노인을 돌보면서 얼마나 힘들었어요? 이제 결실을 맺을 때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투자한 시간을 생각해 보세요. 성공하면 몇십억이에요.
여러분, 그들의 모든 계획이 녹음기에 담겨 있었어요. 김 간병인, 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지요. 제 재산을 노리느라 말이에요.
사, 사장님. 그게 아니라.
정 변호사님도 수고했어요. 가짜 법률 상담까지 해가면서.
박 사장님, 오해입니다. 저희는 정말로.
오해라고요? 저는 침대 옆 서랍을 열었어요. 그 안에는 제가 며칠 전에 준비해둔 또 다른 녹음기가 들어있었어요. 이 병실의 모든 대화를 지난 한 달간 녹음했습니다. 김 간병인이 제 서랍을 뒤지는 소리, 정 변호사님이 위조, 유언장을 가져오는 소리까지 모두 말이죠. 두 사람은 이제 완전히 말문이 막혔어요. 다음 날 저는 큰아들 박준호를 불렀어요. 아들아, 아버지가 부탁이 하나 있다.
네, 아버지. 뭐든지 말씀하세요.
저는 모든 녹음 파일과 함께 지난 한 달간의 상황을 자세히 설명해 주었어요. 큰아들은 처음에는 믿지 못하겠다는 표정이었지만 녹음을 직접 들어본 후에는 분노했죠.
아버지, 이런 일이 있었다니? 당장 경찰에 신고해야겠어요.
잠깐, 아들아. 성급하게 행동하지 말고 좀 더 확실한 증거를 확보하자. 여러분, 저에게는 더 큰 계획이 있었어요. 사흘 후 저는 김 간병인과 정태현 변호사를 다시 불렀어요. 김 간병인, 정 변호사님, 지난번 일은 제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한 것 같습니다. 미안해요. 두 사람은 의외라는 표정이었어요.
사, 사장님.
사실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의심병이 생겼나 봐요. 여러분이 정말로 저를 위해서 하는 일인데 말이죠.
정말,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김 간병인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그럼요. 그러니까 유언장을 새로 작성하죠. 대신 조건이 하나 있어요. 어, 어떤 조건이요? 증인을 좀 더 많이 세우고 싶어요. 확실하게 하려면 말이에요. 사실 저는 이미 큰아들을 통해 경찰과 검찰에 신고를 해둔 상태였어요. 그들이 증거를 확보할 수 있도록 마지막 기회를 주려는 것이었죠. 다음 날 오후 두 시 새 유언장 작성을 위한 자리가 마련되었어요. 김 간병인과 정태현 변호사, 그리고 제가 요청한 증인들이 모였죠. 그런데 여러분, 그 증인들이 누구였는지 아세요? 경찰 수사관 둘과 검찰 수사관 한 명이었어요. 물론 그들은 신분을 숨기고 일반인인 척했죠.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정태현 변호사가 새 유언장을 꺼냈어요. 역시나 김미숙에게 재산의 대부분을 물려준다는 내용이었죠.
사장님, 여기에 서명만 해주시면 됩니다.
잠깐, 그 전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무엇인가요?
김 간병인님, 제가 혈압약을 제대로 먹지 않는다는 걸 어떻게 알았죠? 김 간병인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어요.
그, 그게 무슨...
그리고 정 변호사님, 제가 응급상황에 처했을 때 왜 병원으로 데려가자고 하지 않고 유언장부터 작성하자고 했을까요? 정태현 변호사도 당황했어요.
그건.
저는 마지막 녹음기를 작동시켰어요. 지난주에 녹음한 그들의 모든 계획이 담긴 결정적인 증거였죠. 혈압약을 줄여서 응급 상황을 만들고 그 틈에 유언장에 서명받는다. 녹음이 재생되자 증인들이 신분을 공개했어요.
경찰입니다. 김미숙 씨, 정태현 씨, 노인 대상 사기 및 살인 미수 혐의로 체포합니다.
여러분, 그 후 일 년간 재판이 진행되었어요. 제가 수집한 녹음, 증거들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김미숙 간병인은 징역 삼 년, 정태현 변호사는 변호사 자격 박탈과 함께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았어요. 그들이 다른 노인들을 상대로도 비슷한 사기를 저질렀다는 사실까지 밝혀졌거든요. 지금 저는 새로운 간병인과 함께 평온한 일상을 보내고 있어요. 물론 이번에는 믿을 만한 사람을 신중하게 선택했죠. 여러분, 나이가 들면 외로움 때문에 다른 사람의 관심에 쉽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하지만 그 관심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하는 지혜가 필요해요. 특히 재산이나 유언장에 관한 이야기가 나올 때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저의 이 경험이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기억하세요. 진실은 항상 승리합니다.